자, 요게 뭐냐면 그 어제 올린 영상 장기고 시험지 13번 문제거든. 그 내가 여기 A 더하기 BI 요 녀석을 깜빡하고 요 문제 마무리를 못 짓고 그냥 패스 했거든. 앞에 영상을 본 애들은 어떤 문제인지 알겠지만 처음 본 애들은 모를 테니까 다시 한번 읽고 풀어보려고 그래. 자, 읽어볼게. 복소수 Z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에 대하여. 자, 요 값을 계산해서 a 더하기 bi라고 할 때 a 더하기 b의 값. 아, 해보자. 단 a, b는 이제 실수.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가 z인데 요 녀석을 보잖아? 그러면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가 z인데 z를 뭘 하면 제곱을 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i가 나온다. 아, 요걸 제곱을 하면 그러면 이제 저기 4제곱을 하면 뭐가 나오냐? 마이너스 1이 나와. 물론 이제 6제곱을 하면 뭐가 나와? 6제곱을 하면 제곱, 4제곱, 6제곱을 하면 i, 8제곱을 하면 1이 나오거든. 요 z를 어떻게 이제 그 설명을 할 수 있냐면, 물론 이제 제곱, 제곱, 4제곱, 6제곱, 8제곱을 해보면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데, 예전에 사라진 그 복소수 극형식 파트에서 이런 걸 배웠다고. 원점이 그 원의 중심이고 반지름이 1인 원을 생각해봐. 그러면 요 녀석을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그렇게 좌표로 생각할 수 있거든. 물론 이 x, 이게 실수축, 이게 허수축. 그러면 z가 어디에 찍히냐면, 자, 이렇게 8등분의 45도씩. 그러면 2분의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마이너스 1 요 점이 찍히게 돼. 여기가 z가 돼. 그러면 이제 z가 여기면 그 출발이 1,0에서 출발해서 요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45도를 회전해. Z. 그러면 z제곱은 요렇게 여기가 찍히는 거야. z제곱. 여기는 이제 허수축인데 여기가 얼마가 되겠냐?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또 z 세제곱을 하면 여기가 되고 4제곱을 하면 여기가 돼. z 4제곱. 여기는 뭐냐면 실수축에서 마이너스 1 되지. 5제곱 하면 여기, 6제곱 하면은 여기. z6승이 뭐냐? i. 7제곱, 8제곱을 하면 이렇게 돌아온다고. 1로.
뭐 일단은 뭐 제곱하면 마이너스 i 되는 거 해보면 알고, 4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이거 제곱을 제곱 다시 제곱하면 마이너스 1, 6제곱을 하면 i, 8제곱을 하면 1이 된다는 걸 이용해서 요 녀석을 이제 변형을 딱 시키면 되거든. 자, 맨 앞에 z는 그냥 z라고 쓸게. Z. 그 다음에 2z 세제곱이거든. 근데 보면 z제곱이 마이너스 i란 말이야. 그러면 z 세제곱은 z제곱에다가 z를 한 번 더 곱한 거잖아. 그러면 z 세제곱을 하면 뭐겠냐? 마이너스 zi가 되겠지. 여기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zi가 만들어져. 그 다음에 z5제곱은 z4제곱에다가 z를 한 번 더 곱한 거잖아. 그러면 z5제곱은 마이너스 z가 되겠지. 그럼 이 녀석은 마이너스 3z가 되고, z7제곱은 뭐겠냐? <clears throat> Z6제곱이 i란 말이야. 그러면 z7제곱은 zi가 되겠지. 4가 있으니까 플러스 4zi가 돼. 그 다음에 뭐 나올까? 5z 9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지? 이 4z7제곱 다음에 5z9제곱. z9제곱은 z8제곱에다가 z를 곱한 거니까 뭐라고 쓸 수 있을까? 5z. 여기 이렇게 z 밑에다가. 그 다음에 뭐겠냐? 6z 11승. 요건 뭐가 될까? 마이너스 6zi. 그 다음에 뭐겠냐? 7z, 8zi. 이런 식으로 이제 20z, 29까지. 이게 네 개씩 이렇게 끊잖아? 그러면 20z 얘는 여기 어딘가에서 딱 걸리겠지. 여기서 뭐가 돼가지고 20zi가 딱 돼가지고. 알겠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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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줄이 딱 생기는 거야. 모양이 같아지도록. 그러면 요 이제 위에 있는 요 첫 번째 줄을 보잖아. 그러면 z 빼기 3z는 마이너스 2z가 되고, 마이너스 2zi 플러스 4zi는 플러스 2zi가 만들어지겠지. 요 두 번째 줄 요 녀석도 요게 만들어진다. 5z 빼기 7z, 그 마이너스 2z, 마이너스 6zi 플러스 8zi 플러스 2zi, 그지? 예, 같은 게 다섯 줄이 만들어져. 그럼 요 녀석에다가 5를 곱하면 되겠지. 그렇지? 곱하면 마이너스 10z 플러스 10zi. 그러면 마이너스 10z를 묶어낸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0z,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 10zi, 그지? 마이너스 10z를 묶어내면 1이 있으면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i가 있으면 되겠지. 알아듣나? 이렇게 곱한 걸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집어넣으면 돼. 마이너스 10에다가 z 자리에다가는 요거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 집어넣어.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i 또 곱하고. 그러면 1 마이너스 i에다 1 마이너스 i 이렇게 곱하면 뭐 생길까? 1 날라가, 1과 i제곱 곱한 건 날라가지. 그럼 뭐가 생겨? 마이너스 2i가 생기지. 그럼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플러스로 고쳐. 이렇게. 그러면 10에다가 루트 2분의 2i거든. 뭐겠냐? 10 루트 2i가 만들어지겠지. 그지? 루트 2하고 2하고 약분한다고 보면 루트 2가 남지. 근데 요게 낮에 풀 때 영상에서는 요게 답이라고 생각하고 찾았는데 없었어. 근데 요게 답이 아니고 요 결과가 요거거든. 요거 a 더하기 bi. 그러니까 a는 0이고 b는 10루트 2가 되는 거야. 알겠냐? 그래서 0 더하기 10루트 2 a, b 둘이 더해서 답이 이제 5번이 되는 거다. 알겠지? 좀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